막막한 노후 앞에 선 육십 년대생, 그리고 우리의 현실. 평생 일만 했는데 정작 노후는 준비가 안 됐습니다. 여기저기서 한숨 섞인 소리가 들립니다. 평생을 일하며 자식 교육과 부모님 봉양에 전념해온 육십 년대생들, 이제는 은퇴를 앞두고 잠시 쉴 수 있을까 싶었지만 그 꿈은 현실과는 거리가 멉니다. 대한민국 경제 성장을 이끌었던 주역인 이들 세대가 왜 은퇴 후에도 안정을 찾기 어려운지, 그리고 어떤 대책이 필요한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일. 끝없는 부담 속에서 자란 낀 세대의 비극. 천구백육십 년대생은 대한민국 경제 발전의 중심에 서 있었습니다. 이들은 국가 산업화의 초석을 다지며 열심히 일했고 자녀들에게 더 나은 미래를 주기 위해 저축하고 교육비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또한 평균 수명 증가로 부모님을 부양해야 하는 부담까지 떠안아야 했죠. 그러나 막상 은퇴를 맞이하고 나니 연금도 모자라고 퇴직금도 빠듯합니다. 기대했던 노후의 평화는 사치처럼 느껴지는 것이 현실입니다. 현실 속에서 느끼는 무력함. 육십 년대생 노후의 자화상. 퇴직 후에는 충분한 휴식을 기대했지만 실제로는 노후 생활비를 마련하기 위해 다시 일자리를 찾는 경우가 많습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의 고령자 중 절반 가까이가 생계를 위해 다시 일해야 합니다. 그중 상당수는 생계를 위해 택배나 청소 등 육체적 노동을 선택합니다. 젊은 시절과는 달리 육체적인 고됨이 가중되는 상황이지만 대안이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현실입니다. 이. 주요 사례로 보는 육십 년대생의 노후 실태. 사례 일. 퇴직 후에도 쉼없이 일해야 하는 김씨 육십오 세. 김씨는 삼십 년 넘게 회사에 충실히 근무하며 일해왔습니다. 퇴직 후에는 여유로운 시간을 기대했으나 퇴직금과 국민연금만으로는 생계 유지가 어려워 결국 식당에서 일을 시작했습니다. 한 달에 겨우 생활비를 벌 수 있을 정도지만 자식들에게 부담을 주고 싶지 않아 힘든 선택을 했습니다. 사례 이. 자식에게 손을 벌리는 박씨 육십팔 세. 박씨는 퇴직 후 작은 상점을 운영하며 여유롭게 지낼 계획이었으나 예상치 못한 병원비가 계속 발생하면서 결국 자녀에게 금전적 도움을 요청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 큰 자녀에게 경제적으로 의지해야 하는 현실에 큰 죄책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자식들은 도움을 주는 것에 대해 불만이 없지만 부모의 마음은 편치 않습니다. 사례 삼. 폐지 수집으로 생계를 이어가는 이씨 칠십 세. 이씨는 자식이 있지만 모두 경제적으로 어려워 도움을 받기 어렵습니다. 국민연금으로는 생활이 빠듯해 폐지를 주워 하루하루를 버티고 있습니다. 굽은 허리로 폐지 수레를 끌며 생계를 이어가는 그의 모습은 안정적인 노후를 보장받지 못하는 육십 년대생의 현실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삼. 왜 육십 년대생 노후는 이토록 막막한가? 일. 평생 직장 개념의 붕괴. 과거에는 정년까지 한 직장에서 일하는 것이 일반적이었지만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구조조정, 조기 퇴직 등이 흔해지면서 정규직 직장이 사라지고 계약직이 늘어났습니다. 이러한 고용 불안은 노후 준비에 큰 영향을 미쳤고 결국 퇴직 후에도 생계를 위해 다시 일해야 하는 현실로 이어졌습니다. 이. 국민연금의 한계. 국민연금은 천구백팔십팔 년에 도입되었지만 초기에는 많은 사람들이 미가입자였으며 가입을 해도 그 수령액은 충분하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평균 국민연금 수령액은 한 달에 약 육십만 원 안팎으로 생활비조차 감당하기 어려운 수준입니다. 또한 저출산과 고령화로 인해 미래의 연금 재정도 불안정한 상황입니다. 삼. 자녀에게 의존할 수 없는 시대적 변화. 과거에는 부모의 노후를 자녀가 책임지는 것이 당연시되었으나 청년 실업과 주거 불안이 겹치면서 젊은 세대도 자신의 생활을 꾸리기 벅찬 상황이 되었습니다. 부모 세대는 자녀에게 손을 벌리기 어렵고 자녀 세대도 부모를 부양할 여력이 부족해 서로 부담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사. 사회 구조적 문제 해결의 필요성. 육십 년대생의 노후 문제는 단순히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사회 전체의 문제입니다. 고령화 사회로 접어든 한국에서는 육십 년대생뿐만 아니라 그 이후 세대도 언젠가는 같은 문제에 직면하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다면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오. 해결 방안 함께 만드는 안전한 노후를 위한 제언. 일. 개인적인 준비. 젊은 세대도 이 문제를 반면교사로 삼아 지금부터 노후 준비를 시작해야 합니다. 저축과 재테크를 통해 안정적인 노후 자금을 마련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또한 국민연금 외에도 개인연금이나 보험을 활용하는 등 다각적인 준비가 필요합니다. 이. 사회적 안전망 강화. 국가 차원에서 안정적인 노후를 위해 여러 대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첫째, 국민연금의 수급액을 현실적인 수준으로 상향 조정해야 하며 저소득층을 위한 기초연금 강화도 고려해야 합니다. 둘째, 퇴직 후에도 적합한 일자리를 창출해 노인들이 사회에서 소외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삼. 세대 간 연대. 이 문제는 세대 간 협력이 필수적입니다. 젊은 세대는 노년 세대에 대한 이해와 존중을 갖추고 노년 세대는 젊은 세대에게 경제적 부담을 최소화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또한 세대 간 갈등이 아닌 협력적인 관계를 구축하여 더 나은 미래를 함께 만들어가야 합니다.
육. 새로운 노후 대책 장기 요양 및 주거 지원 확대. 육십 년대생의 현실을 고려할 때 주거와 의료 지원이 절실합니다. 특히 고령층이 되면서 병원비와 주거 비용 부담이 커지기 때문에 주거비와 의료비 지원 체계를 강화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예를 들어 공공임대주택 공급을 확대하거나 노인 전용 의료비 지원 제도를 강화하는 등의 실질적인 지원 방안을 마련해야 합니다. 칠. 맺으며 육십 년대생의 고통이 미래의 발판이 되길. 육십 년대생의 힘겨운 노후 문제는 앞으로의 세대가 배워야 할 중요한 과제입니다. 그들의 고통은 우리 사회가 어떻게 나아가야 할지 방향성을 제시합니다. 우리가 이들의 경험을 바탕으로 더 나은 정책과 지원 체계를 만든다면 젊은 세대도 보다 안정된 노후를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고 여러분이 삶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댓글에 시청 시간이 아깝지 않았어요 라고 남겨주시면 행복한 인생 후반전을 살아갈 것입니다.